오늘은 개선이 주의고요.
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안전띠는 생명 벨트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후불카드입니다.
<clears throat> 에코파워백입니다. 오늘 포르쉐 718 박스터 내비게이션을 장착을 했었고요. 지니 맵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게 메인 화면 라디오 화면이시고요. 그 다음에 이 내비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CSS3 이제 아이머큐리 CSS3 이제 메인 화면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메뉴 버튼 누르시고 이제 내비게이션을 선택을 하시면은 이렇게 지니 화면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지니 화면 나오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말기 메뉴에서 누르시면은 이제 DMB, 그 다음에 소스를 눌러서 AUX를 선택해 주시면은 차량 스피커로 이렇게 출력이 돼서 이제 운행 중에도 이제 DMB나 이제 동영상 같은 거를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의 변 색깔이 바뀌는 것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눈으로 한번 보시고요. 140년 된 회사이기 때문에 그 안에 많은 인체 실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을 누르시면은 이제 PIP로 내비 반, 그 다음에 DMB 반까지 PIP 기능까지 가능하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후방을 넣으시면은 이렇게 순정 화면으로 다시 이렇게 전환이 되고, 다시 드라이브나 PK를 누르시면은 다시 이제 이 내비, 이번에 장착한 내비 화면으로 이제 장착이 가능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몸에 섭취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인체 실험이 거쳐 있는 제품이라면 더더욱 믿고 섭취하실 수 있다는 것도 역사가 긴 회사가 갖고 있는 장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세계적인 존슨이 같이 사용하는 독점 핵심 균주를 사용한 직수입 유산균이 바로 이거예요. 140년 전통.
그리고 이제 컨트롤 박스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USB를 통해서 이제 노래나 이제 동영상을 들을 수가 있고요.
아까 얘기 들으셨죠? 자, 조건을 여러분께 챙겨드리겠습니다. 한 병에 92,000원이면 대한민국 유산균 시장에서도 굉장히 비싼 유산균인데 그냥 한 두 병 정도 가격으로 오늘 6병 가져가신다라고 기분 좋게 생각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내비 SD 카드 있어 이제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이제 정수 박스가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백이었습니다.
6월 마지막 생방송 시간 열어드려요. 유산균은